꿀! 영양이 풍부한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! 이제 비싸게 사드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벌꿀로 유명한 베트남에서 직수입하니까. 오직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!
안녕하세요. 뽀빠이 이상용입니다. 제가 팔십이 넘어도 건강한 비결이요? 꾸준한 운동과 함께 꿀을 먹는 겁니다. 그 중에서 베트남 벌꿀 좋은 거 아는 사람 다 알잖아요.
네, 베트남 벌꿀 유명하죠? 그것도 다른 거 일절 섞지 않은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. 오늘 초트가루 드릴 때 꼭 드셔보세요.
청정자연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! 식약처 까다로운 수입식품 정밀검사 완료! 탄소 동위원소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이하! 첨가물 일절 NO! 벌꿀만 백 퍼센트! 어르신들 건강 선물로도 좋습니다.
나이 들수록 설탕은 부담이 돼서 저는 매일 꿀을 먹는데요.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! 이거 제대로입니다. 제대로예요.
지금 주문하시면 오백 그램 한 통에 한 통 더! 또 한 통 더! 총 세 통을 파격가 삼만 구천구백 원! 삼만 구천구백 원에! 게다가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 칠만 사천팔백 원! 한 달 이만 사천구백삼십삼 원! 끝이 아닙니다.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단백질 보충하시라고 더 좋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 이백오십 그램 한 통 특별 증정! 산양유 단백질에 꿀 타서 드셔보세요. 진짜 꿀맛! 활력도 up up up!
베트남 꿀 좋지. 여행 가서 사오고 그랬잖아.
그럼 가격 좋을 때 얼른 사서 쟁여놓읍시다. <laughs>
꿀! 자연이 준 영양의 보고! 기운 없고 입맛 없을 때 꿀물로 기력 후강! 출근할 때 매일 한 잔! 하루가 건강하게! 영양식 미숫가루에도 꿀 타서 시원하게! 가래떡에도 듬뿍 든든하게! 샐러드나 각종 요리에도 활용도 만점!
나이 들수록 단맛이 당기는데 설탕은 부담스럽고, 그래서 전 꿀, 꿀을 매일 먹습니다.
청정자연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!
꿀 중에서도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. 다른 첨가물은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. 베트남 직수입으로 가격을 확 낮췄습니다.
꿀 선물은 누구나 좋아해요. 더구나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면 더 좋죠.
품질 좋기로 유명한 베트남 꿀, 더구나 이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인데 이 가격, 아, 뭐 하세요? 아, 얼른 전화 안 하시고.
뽀빠이 이성용 강력 추천! 베트남 직수입 아카시아 벌꿀 백 초가 방출! 한 통에 한 통 더! 또 한 통 더! 총 세 통을 파격가 삼만 구천구백 원! 삼만 구천구백 원에 게다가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! 끝이 아닙니다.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단백질 보충하시라고 더 좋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 한 통 특별 증정! 산양유 단백질에 꿀 타서 드셔보세요. 하루하루 활력 up! 초특가 꿀맛 찬스! 백 퍼센트 아카시아 벌꿀이 아니라면 백 배로 보상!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꿀! 영양이 풍부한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! 이제 비싸게 사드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벌꿀로 유명한 베트남에서 직수입하니까! 오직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!
안녕하세요. 뽀빠이 이상용입니다. 제가 팔십이 넘어도 건강한 비결이요? 꾸준한 운동과 함께 꿀을 먹는 겁니다. 그 중에서 베트남 벌꿀 좋은 거 아는 사람 다 알잖아요.
네, 베트남 벌꿀 유명하죠? 그것도 다른 거 일절 섞지 않은 아카시아 벌꿀 백 퍼센트. 오늘 초특가로 드릴 때 꼭 드셔보세요.
청정자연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! 식약처 까다로운 수입식품 정밀검사 완료! 탄소 동위원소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이하! 첨가물 일절 NO! 벌꿀만 백 퍼센트! 어르신들 건강 선물로도 좋습니다.
나이 들수록 설탕은 부담이 돼서 저는 매일 꿀을 먹는데요. 베트남산 아카시아 벌꿀 백! 이거 제대로입니다. 제대로예요.
초가 방출! 한 통에 한 통 더! 또 한 통 더! 총 세 통을 파격가 삼만 구천구백 원! 삼만 구천구백 원에 게다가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추가 할인! 끝이 아닙니다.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단백질 보충하시라고 더 좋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 한 통 특별 증정! 산양유 단백질에 꿀 타서 드셔보세요. 하루하루 활력 up! 초특가 꿀맛 찬스! 백 퍼센트 아카시아 벌꿀이 아니라면 백 배로 보상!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